오늘부터 29일까지 실시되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을지 자유의 방패 훈련의 핵심은 세종정부청사 핵공격 대응입니다. 세종청사가 북한 핵미사일 공격을 받았을 때를 가정해 공무원들이 지하 벙커로 대피한 뒤 정부의 비상 업무를 지속할 수 있는지를 점검하는 훈련입니다. 정부 소식통은 SBS에 군뿐 아니라 정부 주요 기관의 중추가 핵 공격을 견뎌야 국민들을 핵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다며 훈련 기간 중 불시에 세종 정부청사의 핵 공격 상황이 전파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핵 대비 매뉴얼에 따라 벙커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비상 대응 업무를 하는지를 평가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신속하게 군과 통신선을 연결해 전쟁 지휘소와 세종청사의 공조체제를 유지하는 게 훈련의 목표입니다. 한미연합훈련 중 정부청사가 핵 공격을 받는 상황을 가정해 대응하는 실기동 훈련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을지 국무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 사이버전은 물론 가짜뉴스를 활용한 여론전 같은 북한의 회색지대 도발에 주의를 당부하며 내부의 적을 겨냥했습니다.
반국가 세력들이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개전 초기부터 이들을 동원하여 폭력과 여론몰이 그리고 선전 선동으로 국민적 혼란을 가중하고 국론 분열을 꾀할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북한이 노리는 혼란과 분열을 차단하고 전 국민의 항전 의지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을 적극 강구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